고당도 플랫폼. 자, 증명해야죠. 뭐 내가 뭐 내 입으로 떠들렀잖아. 계속 나는 구매의 재능이 있고 예측, 마케팅 전략 기획을 잘한다. 그러면 돈 벌어줘. 그럼 나한테 오지. 자, 대박집 세 군데, 오산형, 자양동형, 그 다음에 내 매장, 돈 벌어내면 이제 내 말이 맞는 거잖아. 자, 그러면 오늘부터, 아니, 오늘부터는 아니지. 원래는 지금 계속 돈을 벌고 있잖아요. 왜냐면 자양동 형만 좀 이제 경쟁이 하도 치열하니까 돈을 못 벌지. 뭐 대박집하고 내 매장은 지금 사과 매출이 상당히 비중이 굉장히 높거든요. 내가 거의 사과 매출이 하루에 지금 70에서 80 나오거든. 이번 주말부터는 이제 100만 원 다 넘어요. 계속 매일마다. 왜냐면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거든. 이렇게 벌써 전략 기획과 계획을 세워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. 이제 드디어 내 거 2000자 저장 들어가는 거 이제 이번 주 목요일부터 올리잖아요. 응? 그럼 어쩌답니까? 뭐 끝나는 거지. 응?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제 시리즈로 해갖고, 그러면 이제 사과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. 그냥 부사 때는 과연 어떻게 할까, 내가. 뻔한 거 아닙니까? 부사 때 초반에 지금 이제 그 사과에 대해서 설명할게요. 왜 내가 이제 돈을 황금알을 낳는 거인가 하면, 일단은 내가 내의 뭐 대박집하고 저거 뭐야 자양동하고 오산형하고는 그 사과 콘티를 한 7,000원 싸게 받아요. 이렇게 경쟁 그 구조보다는. 그러면 이제 그게 베이스가 잡히잖아. 그러면 이제 거기서 내가 또 매일마다 거두잖아. 돈 되는 거를. 뭐 짠다마라든지 큰다마라든지 뭐 가몽이라든지 뭐 이런 거. 그럼 게임 끝난 거 아니야? 한번 생각해봐요. 응? 게임 끝났지? 그러면 이제 사과 매출이 강세를 보이면 가을 장사 사과 매출이 거의 뭐 100만 뜨면 그냥 무조건 돈 벌어요. 왜냐면 사과는 썩지도 않아요. 그 다음에 뭐 사과가 그렇게 막 작게 움직이는 단위가 아니라니까. 첫 번째 억 단위가 넘어야 돼요, 무조건. 그러면 또 뭘 하겠습니까? 11월 달에 또 상자 또 한 3,000개 창고에 넣겠죠. 어? 하던 짓 하는 거지. 응? 그러면 또 그걸 갖고 또 12월 한 중순부터 빼기 시작하는 거야. 그럼 또 돈 되는 거 있으면 사고. 뭐 게임 끝난 거지. 그럼 1년 또 다 돌아가는 거 아니라, 사과가. 그럼 사과만 돌아가나? 당장 이번에 이제 반시 내가 이겼잖아. 돈 벌게 해줬잖아, 다. 응? 그러면 이제 보자고. 반시에서 계속 이겨요. 그럼 반시 이기면 뭐 이깁니까, 또?
대봉이, 단감 대봉 이기지. 단감도 똑같은 스타일로 가잖아. 응? 단감은 이제 의외로 잘 안 될 확률이 높아요. 왜냐면 단감 풀어서 파는데 이제 대박집하고 이렇게 다 꾸준하게 갈 수가 없어. 왜냐면 단감은 보는 기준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인데 가격만 따지거든. 나는 그 가격만 따져갖고는 내 매장이 살지를 못해. 그러면 뭐 대봉은 되지만 또 대봉은 안 되는 이유가 있어. 대봉 많이 팔지 못해. 자양동 좀 많이 파는데 팔 수 있는 구조인데 그거 그 뭐야 용 날려주고 뭐 해주고 이러면 돈 안 남거든. 그러나 이제 여기서 하이라이트, 응? 꽃감이 올해 대풍년이거든. 응? 엄청나지, 엄청나지. 뭐 이제 꽃감 매출, 응? 한번 보자고요. 이렇게 시리즈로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천하무적이다. 응? 나와 같이 하면 돈 번다는 게 뭐 진실이다. 보자고요. 뭐 대박집이 이제 기준이겠죠. 내 물건을 계속 가가며 내가 돈을 벌을 수 있는 능력이 확실히 재능이 있는 거야. 자양동 형이야 뭐 구조적으로 나한테 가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으니까 내가 나하고 동업이거든 지금. 응? 내 그거 카드 단말기하고 내 물건 갖고 하잖아. 반땅 그냥 같이 먹는 거거든. 그러니까 이제 내가 뭐 두려울 게 없는 거야. 나의 뭐 재능에 365일 일하는 사람들을 같이 붙어 있잖아 다. 어? 뭐가 두렵나? 어? 거의 다 인생 뭐 모든 걸 걸고 하는 사람들인데. 자양동 뭐 365일 일해요. 나도 365일. 오산형도 365일. 뭐 대박집도 365일이에요. 그래서 게임 끝난 겁니다. 한번 보자고요. 당장 내 매장 매출이 오늘부터 300 이하로 떨어지면 안 돼. 왜냐면 남들은 또 매출이 떨어지거든. 난 올라야 돼. 이게 나의 재능이거든. 나는 마케팅을 하기 때문에 오를 수밖에 없어. 매출이. 한번 보자고요.